나이 들면 소화 안 된다고 고기 피하시죠? 큰일 납니다. 근육이 연금보다 중요해요. 나이 들수록 밥 줄이고 이것 무조건 더 드셔야 합니다. 바로 단백질입니다. 60세가 넘으면 숨만 쉬어도 근육이 빠져요. 근육이 없으면 당뇨, 고혈압, 낙상 위험이 2배나 높아집니다. 밥심으로 산다는 말 이제는 틀렸어요. 단백질 힘으로 살아야 합니다. 동물성 단백질이 흡수가 더 잘 되지만 식물성이라도 꼭 챙겨야 해요. 하루에 자기 손바닥 크기만큼은 드셔야 내 몸을 지킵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물입니다. 나이 들면 갈증을 잘 못 느껴서 만성 탈수 상태인 분들 많아요. 물만 잘 마셔도 소화 잘 되고 혈액순환 좋아지고 변비 사라집니다. 아침 공복 따뜻한 물 한 잔이 보약보다 낫습니다. 오늘 식탁 한번 보세요. 밥, 김치, 국만 있다면 당장 계란 프라이라도 하나 하세요. 근육 저축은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. 오늘 단백질 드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